네. 밖으로 나오니까 사람들이 좀 많아졌어요. 그래도 주말치곤 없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일타스.
아, 어, 어, 오그라들어.
반갑네.
아, 이거 할 때마다 너무 오그라들어서.
저도요.
안녕하세요. 헤더입니다. 빨리 룸하요.
와, 루마. 아, 사람 너무 많아요 오늘. 안 돼. 너무 많잖아.
음, 저 천명 유튜버 이루미 씨를 만났습니다.
농장에서 생활하시다가 이제 시드니로 올라오셔서 한번 만나게 됐어요. 근데 보시면은 오늘 좀 사람이 좀 있네요. 그래서 좀 부끄럽기도 한데 괜찮아요.
와, 좀 빨간 거 찍어.
그래도 우리는 유튜버니까.
아, 오늘 자 이루미 씨의 피를 하루 종일 쪽쪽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밥을 좀 오늘 오늘의 메뉴는 자 나초와 브리또.
맛있겠다.
어, 일단 맛있게 먹겠습니다.
필요한 것만 이렇게 따, 따닥따닥 짧게 짧게 엑기스만 뽑는다.
음, 음. 처음에 어떻게 <laughs> 어떻게 찍을지 생각을 한 다음에
매실액도 아니고 무슨. 어.
대충 그 필요한 부분만
<laughs> 이렇게 하면 말 못함.
카메라 올라.
<laughs>
월드스퀘어 앞에 있는 핫스타 여기가 있거든요. 여기 꼭 가보셔야 돼요. 오케이?
아, 잘한다. 확실히 프로네요.
아니요.
바람도 선선하고요. 날씨도 좋고요. 사람도 없고요.
여러분 대박. 호주에 배스킨라빈스 있는 거 처음 봐요.
경찰서, 경찰서.
경찰 떴다.
To honour Aboriginal protocol by welcoming us onto Gadigal
뭐야, 나 귀에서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요?
경찰, 경찰 떴어, 경찰.
country.
어, 세상에 경치 보세요. 너무 예쁘다. 다 된 경치에 이루미 뿌리.
많아졌다. 엄청 많은 건 아닌데 확실히 많아졌다.
사람이 확실히 많아졌습니다. 호주 정부에서 셧다운이랑 락다운을 구월까지 하겠다고 연장을 했는데요. 이게 아무리 일찍 끝나도 안정기라는 게 있기 때문에 구월까지는 좀 셧다운을 한다고 했었어요. 이제 호주에서 경찰들이 돌아다녀요. 그러다가 이제 가만히 있어. 돌아다니지 말아라. 운동하는 거, 일 가는 거, 뭐 강아지 산책하는 거 요런 거는 되지만 가만히 있어. 그래서 공원에 앉아 있어도 앉아 있지를 말아라. 차라리 자전거를 타든 걷기 해서 운동을 하든 움직여라. 약간 이런 건데 구월까지 이렇게 모든 식당 다 닫고 돌아다니지 못하게 한다면 좀 숨이 막힐 것 같아요.
한국이 점점 그리워지고 있어요. 시티에 있어도 시티에 있지 않은 그런 느낌? 할 게 없고 집에만 있어야 되니까 너무 좀 지루한 느낌? 숨 막힙니다.
오페라하우스. 사람들이 오페라하우스만 아시는 부분이 되게 많은데 하버브리지도 정말 유명한 명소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보면은 저 하버브리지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타고 올라가는 그런 체험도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많이 모르시더라고. 근데 진짜 많은 사람들이 딱 여기 와서 딱 이 자리에 서가지고 앞을 보면 정말 탁 트인 느낌. 바다도 아닌데 있잖아요. 탁 트이고 뭔가 편안하고 와, 호주구나 싶은 그런 느낌을 받는 곳입니다, 여기가. 여기는 도시. 여기는 도시고 저기에 롯데타워 하나 있고 와, 섬 같은 공원, 하버브리지. 와, 맑은 물, 맑은 하늘, 에 오페라하우스까지, 에 이루미까지. <laughs>
저희가 좀 이따가 와스, 아니 왓슨스 베이를 갈 건데요. 일요일에, 일요일에 타야 됩니다. 일요일에 모든 교통수단을 얼만큼 타든 다 이 점 팔 불이거든요. 그래서 일요일에 무조건 오팔 카드를 get하세요. 파, 페리, 어, 내부 깔끔스. 사람 없음스. 페리 타고 지나가는 오페라하우스와 하버브릿지 사이. 호주의 일상입니다. 진짜 흔한 일상.
해봐요. 우리한테만 신기한 게 아니라니까. 그렇죠? 아, 너무 예쁘다.
호주 시드니에 유일하게 있는 놀이동산입니다. 루나파크. 대박. 와.
개 좋아.
<laughs> 우! 강민경 짤 알아요?
몰라요.
우! 우! 저게 건물인데 이거는 군함이에요. 군함. 와, 진짜 크죠?
은근 작네요.
엥? 배멀미 있으세요?
없어요.
저도 없습니다.
저 원래 멀미가 없거든요.
저도요.
근데 버스 타고 열여덟 시간 올 때 생겼어요.
너무 예쁘다. 오, 무슨 마을이 따개비처럼 있어. 이래서 다들 호주, 호주 하는 거구나. 한 마리의 검은 비둘기가 앉아있는 것 같네요. 도착! 좋아요. 자, 왓슨스베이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왓슨스베이 바로 앞 공원. 예상대로 모든 펍과 뭐 무슨 가게들 같은 데가 다 닫았어요. 그래서 한국은 이런 공원에 앉아가서 맥주 한 캔 하고 이러면 너무 좋잖아요. 근데 호주는 그러면 안 돼요. 그럼 그게 그냥 불법이에요. 공원에 앉아서 맥주를 마실 수가 없어요, 술을. 그래서 혹 가끔씩 버르, 보틀에다가 물 대신 맥주를 담아서 먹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경찰들이 무작위로 이렇게 검사해요. 너 보틀 한번 줘보라고. 그런 다음에 술인지 아닌지 검사하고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그냥 마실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한 얘기예요. 그건 공원에서 앉아서 노상을 깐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타라.
아, 너무 예쁘죠? 대박. 즐기고 계시네, 이루미 씨. 무념무상. 어, 세상에. 어머, 무슨 고인돌 같은 게 있다 그랬는데 진짜네. 세상에. Hi. 아니, 돌멩이를 올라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또 어린 마음으로 이런 데를 또 한번 지나가줘야 되는 거군요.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 내가 너무 커버렸어. 음. 일단 올라가 볼까? 어우, 너무 멋있다, 돌. 청년 유튜버와 함께하는 자, 이루미 씨 모시고 한번 인터뷰 살짝 따볼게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루미 씨.
아, 그렇게 각 잡고 하면 못하는데. 그 <laughs> 댓글로 달아놓을 테니까 그냥 채널 타고 들어오시면
아, 요렇게 유인을 하시겠다.
좋지 않을까. 유튜브 이름이고, 아, 이거 어떻게 하냐. 호주에서 살아가는 최종 목표는 구글의 돈.
일일 일 영상을 올리시는 분이에요. 시드니 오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또, 또 모기 근성으로 이렇게 또 바로 채집해가지고 바로 데, 네, 데리고 왔습니다.
차야지.
본명은?
본명 이형우인데
나이는?
나이가 이제 구십팔 년생.
방금 태어났구만. 아, 채널 소개.
그냥 살아가는 방법.
앞으로도 여기 이루미 채널도 많이 방문해 주시고요. 많은 호주 소식 기대해 주세요.
바이바이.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오늘 정말 즐거운 촬영이었고요. 이루미 씨 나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룸하, 룸바.
어, 벌써.